주니 우리가 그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만드신 분이 바로 내 친구였던 예수님이었다 하는 것이 사도 요한의 고백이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인간적인 여러 가지 제약과 절망의 현실과 이런저런 어려운 <clears throat> 고난의 문제 이런 것들 앞에 우리는 스스로 자기를 축소시켜서 하나님의 자녀이신 것을 잊어버리고 아주 하찮고 그리고 아주 힘없고 아주 무능한 그런 인간으로 자기 자신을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이 현실 앞에서 두려워 떨고 절망하고 실망하고 그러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이것은 편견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가져야 할 이 잘못된 편견이 우리의 믿음의 가능성을, 우리의 믿음의 권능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편견이라는 이 장벽을 넘어서지 않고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우리에게 의미가 없고 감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의 이 사건을 우리가 감히 생각이나 해볼 수 있겠습니까? 이게 가능하게 하는 것은 이런 인간의 모든 편견과 이 절망의 이 상황까지도 넘어서는 하나님의 권능을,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 기적의 사건을 우리가 바라고 믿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믿음을 오늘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확신으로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의 생각은 다른 이들과 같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런 편견을 넘어선 더 큰 믿음의 자세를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사건인 것입니다. 믿음은 혁명적인 것입니다. 우리를 바꿔버립니다. 우리를 새롭게 만듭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지 못한 자에게는 그런 기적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믿음이 가져오게 되면서부터 우리의 사고도 바뀝니다. 생각도 바뀝니다. 열어집니다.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내 안에 있는 가능성만을 믿는 게 아니라 위대하신 하나님의 가능성이, 하나님의 권능이 내 삶에 개입해 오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나 자신을 여는 순간 내 삶이 놀랍게 바뀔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권능이 나의 현실 속에 오셔서 나의 가난의 문제든 질병의 문제든 그 어떤 불가능의 문제 앞에서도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에 거기에 새로운 하나님의 가능성이 열리게 된다는 것을 믿게 됩니다.
예배의 대상으로서의 주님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저기 달리신 저 십자가에 그 위에 달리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과 함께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이신 영광의 주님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바로 나의 구원주이시며 그 십자가의 사랑이 나를 살리시고 나를 온전케 하시며 나에게 영혼을 가져다 줄 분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이 깊이 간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여러분에게 있는 이 불신앙의 편견, 할 수 없다는 이런 불가능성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살아계신 주님의 십자가를 굳게 붙들고 그가 열어주시는 놀라운 기적의 미래를 펼쳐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clears throat> 출애굽의 과정에서 홍해를 만나게 됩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어서 백성들은 앞도 뒤도 꽉 막힌 이 절망 속에서 하나님도 원망하고 모세도 원망하고 막 안절부절 부들부들 떨고 있었습니다. 살아날 길이 없다고 단정하는 이 순간에 애굽의 매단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에까지 데리고 와서 죽게 만들었느냐 하고 아우성 원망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모세가 하늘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늘문이 열려 그에게 하늘의 음성이 들립니다. 모세야, 네가 가지고 있는 내 손에 들린 그 지팡이를 쳐 바다, 바다를 쳐라. 하나님의 생각은 지팡이로 바다를 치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은 그 생각을 할 수도 없었고 할 뭐 길도 없었습니다. 그저 원망하고 불평하고 안절부절하고 그러고 있었을 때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다른 것이었는데 모세는 아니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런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그 말씀을 쫓아 지팡이를 들어 홍해 바다를 치니 그 바다가 갈라져 좌우로 벽이 되어 서 있게 되자 모세는 무리들을 이끌고 백성들을 이끌고 바다를 향해 들어가 그래서 그 홍해를 건너 드디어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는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인간의 생각과 편견과 고정관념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그의 전적인 믿음으로 응답하게 될 때 바로 거기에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새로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새로운, 새로운 믿음의 세계가 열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인간적인 절망과 이 편견의 생각을 부셔버리고 겸손히 하나님을 따라가는 이 십자가를 따라가는 이 순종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미래가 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부터 새로운 재활 단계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우리 박동일 목사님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어제도 제가 갔다 왔습니다. 강력한 의지로 부활절에 가서 내가 오 분을 외치던 십 분을 외치던 가서 내가 주님의 말씀을 전하며 내 성도들에게 나의 희망의 모습을 보이겠다고 말씀합니다. 안 되리라는 편견과 이 절망을 넘어서서 기적을 만드는 이 부활의 역사가 박동일 목사님 부부와 그를 믿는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